프리파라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기뻐요.
전심전력! 오늘은 역대 그랑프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맨 먼저 솔라미 스마일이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던 반짝반짝 미래의 아이돌팀 그랑프리부터 슈즈와 티아라, 드레스를 놓고 세 번에 걸쳐 펼쳐졌던 파라다이스 프라이즈 그랑프리까지.
파라다이스 코디를 빛낼 빛나라 차세대 아이돌 그랑프리에선 파루로와 대결 끝에 우리 솔라미 드레싱이 우승했었지.
그리고 그 후엔 드림 퍼레이드의 주역을 뽑기 위해 5명이 참가하는 아이돌 드림 그랑프리가 시작됐었죠.
Summer Autumn Winter 드림 아이돌 그랑프리, 그리고 4개의 princess 자리를 놓고 열렸던 스프링 드림 아이돌 그랑프리가 있었지. 앞으로 펼쳐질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에서도 정정당당하게 겨뤄보자.
알겠습니다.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